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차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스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리스크 같은 경우에 2190원에 지금 앞에 있는 고점이 만들어졌고요. 이후 첫 번째 하락, 그리고 반등, 그리고 마지막 하락, 이렇게 해서 저점이 완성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다시금 상승 전환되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 일봉상 111선, 이 검색선을 확실히 넘어준다면 강한 상승세가 나올 텐데요. 지금 매수 받기 좋은 자리 111선을 돌파한다는 전제 조건 하에 지금 매수 받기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유가 되신다면 리스크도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대로 바로 내리는 것보다는 내리더라도 한 번 더 올렸다가 내리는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렸을 때 수익 단단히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앞에 있는 고점 그리고 저점 연결했을 때 0.628짜리 1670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이랬을 때 수익률 기본적으로 50% 정도 챙길 수 있으니까 리스크 매수하셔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제작하고 나서 올려드리면 늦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신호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입력하신 다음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리스크뿐만 아니라 업비트에 있는 알트코인들 돈 되는 정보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숫자 1번 입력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매수 종목, 그리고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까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차트 분석이 확실히 끝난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 제가 영상 찍기 직전에 추천드리고 영상까지 제작을 했었는데요. 메타디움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 보시면 되고요. 이때 영상 찍을 때 가격 34.4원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면 매수 추천가 34.52에 추천드렸었고요. 매도 가격 39.04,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80까지 간다 해가지고 반은 홀딩하라 말씀드렸었습니다. 첫 번째 빠르게 익절한 포인트는 앞에 상승 바로 다음 고점 라인 1.16배 이 라인에서 매도 추천드렸고요. 나머지 반은 계속 홀딩하라 말씀드렸었는데요. 영상 찍는 오늘 날짜 8월 7일인데요. 오늘 아침부터 메타디움 뛰기 시작하더니 지금 매수가 대비 17% 가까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타점 딱 잡아드리고 단기로 먹을 거 그리고 장기로 먹을 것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숫자 1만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돈 되는 정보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시 리스크 차트로 돌아와서 이번 상승 하락이 아니고 다시금 지지해준다고 하면은 0.628 넘는 상승 나왔다. 그리고 786 라인 1880원 넘는다고 했을 때 전고점 넘을 가능성 굉장히 많습니다. 현재 알트코인들 굉장히 불장 초입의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물려있던 이 매물대 다 소화할 가능성 충분하고요. 리스크 같은 경우에 앞에 있는 고점 매물대 넘는다고 했을 때 3,000원까지 충분히 갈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 앞에 있는 고점 매물대 소화한다고 했을 때는 4,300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리스크 매수하셔서 장투하실 분들은 장기로, 단타로 드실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가격까지만 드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리스크 차트 분석해 보았는데요. 차트 분석에 필요한 매도 라인 그리고 목표가는 다 설명해 드린 것 같습니다. 매수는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기 때문에 일단 문자 보내주시면 좋은 가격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지혁이었고요. 이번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코인으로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